와, 씨, 그냥 보기만 해도 이거는. 자, 고춧가루가 세 스푼, 설탕 다섯 개, 식초는 두 개, 간장 두 개, 우스터 소스 반 스푼, 없으면 안 넣어도, 아니면 돈가스 소스 넣어도 되고, 후추 반 스푼, 고추장 세 개.
마늘 한 스푼 넣고
잘 섞어주세요. 설탕이 잘 녹고 섞이도록. 사이다 한 두 개 정도. 김치는 국물만. 왜냐면 건더기는 이제 위에 토핑으로 올릴 거고, 참기름 두 개.
우동면을 삼 인분을 삶은 후
찬물로 재빠르게 헹궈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물을 갈아주면서 면 안에 온기가 빠질 때까지 사실은 해주는 게 좋죠. 여기다가 이제 오이나 양파나 첨가하시면 되고, 물기를 잘 빼주는 게 좋아요. 저는 이제 볼 안에 집어넣고 양념을, 김치는 한 삼분의 일 정도만 같이. 아, 그래서 양념 이제 남은 거 쫙 위에 끼얹어 주고, 김치를 위에다 이제 살짝 계란 두 개. 깨는 그냥 기호에 따라서 비비면서.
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.